7월 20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고 있는 가운데 서해와 동해상에는 해무가 곳곳에 발생한 상황이고 전남 서해안과 동해안 지역에는 일부 유입되어 가시거리가 1km 미만인 곳이 곳곳에 있습니다. 또한 경기와 충청 내륙에는 복사 안개가 낀 곳이 있는데 이들 안개는 낮부터 차츰 떠올라 낮은 구름대를 형성할 것으로 봅니다. 한편 장마전선은 일본 규슈 남단으로 물러나 있고 중국 중부 내륙에는 저압대가 형성되어 강한 대류운이 발달하면서 차츰 북동쪽으로 이동 중입니다. 내일 새벽에는 정체전선이 발달하여 제주 부근에 장마전선이 걸칠 전망입니다. 한편 필리핀 동쪽 해상에는 제9호 열대저압부가 오늘 새벽 3시경 위도 10도 부근에서 발생하였습니다. 현재 필리핀 세부 동쪽 1300km 해상에서 시속 20km 정도의 속도로 북북서진 중입니다. 이 열대저압부는 내일 새벽 중심 부근 최대 풍속이 초속 17m를 넘으면서 제5호 태풍 독수리가 될 전망입니다. 독수리는 우리나라가 제출한 태풍 이름입니다. 북태평양 고기압에서 기압능이 중국 남부 내륙까지 뻗어 있습니다. 따라서 태풍은 주로 북태평양 고기압 가장자리를 따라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25일쯤 제5호 태풍 독수리는 필리핀 북부 지역을 통과할 것으로 대부분의 예측 모델들이 전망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미국 해양대기청의 GFS 모델 등 일부는 태풍이 대만 동쪽 해상을 거쳐 서해상으로 북진하는 모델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GFS 모델은 대서양에서의 예측 능력은 뛰어나지만 서태평양에서의 태풍 진로 예보가 초장에 빗나가는 경우가 다반사이기 때문에 신뢰도가 매우 낮습니다. 오늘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동중국 해상에서 높은 구름들이 유입되면서 제주와 남해안 지역에는 구름 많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오늘은 고기압권에서 강한 일조량에 의해 내륙 지역의 기온이 어제보다 1도가량 더 올라 무덥겠습니다. 서울 등 수도권과 강원 영서 내륙, 경북 내륙 등 지역에서 32도에서 34도까지 올라 매우 무더울 전망입니다. 낮 기온이 많이 오르면서 오후 2, 3시경부터 대류운이 피어오르는 곳이 많고 약간의 소나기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주로 강원과 영남 산간지역과 전북 동부 내륙 등의 고지대 지역에서 소나기가 조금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 대부분과 강원 영서 일부 지역에는 폭염경보가 발표되어 있고 동해안과 산간 지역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 폭염주의보가 발령되어 있습니다.
온열질환 등의 발생 빈도가 높기 때문에 야외 활동을 자제하는 등 건강관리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삼복더위 중 두 번째 중복입니다. 내일도 전국 대부분 지역은 고기압의 영향권 하에서 무더운 날씨가 예상됩니다. 다만 고기압 중심이 동해상에 위치하면서 동해안에는 동풍성의 바닷바람이 계속 유입되고 남서 해상에서 온난기류가 유입되면서 찬 공기와 더운 공기가 중부지방에서 충돌하기 때문에 내일 오후에는 중부권에 소나기 내리는 곳이 많겠습니다. 한편 장마전선은 제주까지 북상하여 제주와 남해 도서 지역에는 장맛비가 다시 내릴 전망입니다. 토요일인 22일은 정체전선이 남해안 지역에 걸치면서 제주와 남부 지역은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장맛비가 내립니다. 오후에는 장마전선이 차츰 북상하기 때문에 늦은 오후부터는 충청권에도 장맛비가 내립니다. 밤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장맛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23일부터 24일까지는 장마전선이 남부와 충청권을 오가면서 진동합니다. 따라서 23일에는 주로 남부와 충청, 강원 남부 지역에 장맛비가 내릴 전망이고 23일 늦은 밤부터 24일 오전까지는 주로 남부지방에 강한 장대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25일부터는 주 강수대가 북상하고 북한 지역에 장마전선이 걸치기 때문에 장마 소강기에 잠시 접어들다가 26일 오후부터 다시 장마전선이 중부권으로 남하하면서 주로 중북부 지역에 장맛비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제5호 태풍 독수리는 필리핀 북부 지역을 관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7일경에는 홍콩 부근에 상륙할 것으로 보여집니다.